하임아, 얘 이름이 뭐야?
엄마 도도야.
얘 이름이 도토리야? 얜 다람쥐야.
응. 아, 다람쥐야.
그러면
엄마 다람쥐야.
얘 이름이 뭐야 그럼?
야, 도도이.
응, 도토리야? 도토리 안녕. 어? 얜 이름이 뭐야?
도토리.
다람쥐.
엄마 도도야.
도토리야?
응.
얘 이름 다람쥐야.
응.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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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아니야. 이름 도도야.
도토리야? 계속 계속? 다람쥐가 베개를 찾는데요. 내 베개 어딨지? 코 자야겠다.
엄마, 엄마 도토리가 코 자야 돼.
음. 도토리가 코 자? 어, 졸려요, 엄마. 다람쥐가? 이건 뭐야, 이름이?
도토리.
이것도 도토리. 얘 이름은 뭐야?
도토리.
얘도 도토리고 얘도 도토리야?
응.
다람쥐, 도토리. 맞아?
아니.
그러면
이거 아니야. 이거 도토리야.
이거는?
이거 도토야.
이거는?
이거는 다람쥐.
이히, 잘했어.
이건 다람쥐.
어, 이거 다람쥐가 누구야?
엄마 이거 아니야.
이건 누구야?
엄마 이건 다람쥐.
이거는?
엄마 이건 다람쥐.
도토리.
아니야. 나 도토리 아니야.